내일은 스님이 다 없네.
예. 이제 청년 스님 때문에 인연이 된 거예요.
저, 저 카메라맨이 중요하거든. 이 카메라맨 잘 좀 박수 쳐줘. 잘 찍으려고.
그때는 아 여기 처음 올 때 처음 올 분들 엄청 울었어.
잘 좀 찍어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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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되어 있어요.
안녕하세요.
또 앉으시고 이쪽으로 앉으시고
비구라는 말을 하시고 원래라는 말을 하시고.
그거는 그
갖고 오려고.
못 갖고 했어요? 저랑 같이 가실래요?
가서 가서 이게 사인 받아 갖고
뒤에 보자.
그걸
이 출판했던 백서하고 씨디하고 한국에
아 그, 그 그걸 갖다 지가 내려갔지. 스님은 잘 안, 용수 스님하고.
난 처음이니까.
예. 예, 안 힘들어. 비행기 타고 옛날에 해초 스님 왔다가 최대 그 너무 안타까울 정도로 그 만나 주시려고.
이제 아무튼 비닐을 빼겠습니다.
네, 그래야 되겠네.
부처님, 석가 부처님 이렇게
불국사.
예.
불국사 석굴암 부처님이
석굴암 부처님.
구십구 년도인가?
아마 구십구 년 같이 생각해도 그때 원순 스님 현장 뭐 지.
그러니까. 그래 이제 존재 <laughs> 그러시고 그랬어요.
그 환희심과 또 달라이라마께서는 그 또 다른 그 외국 스님들을 극진히 모시세요.
음.
아, 당신은 우리 형님이다. 당신 불교가 우리보다 빠르다 하면서
음.
그 뒤로 이제 당신 혼자 오시고 감동도 컸고 그러다가 우리 한국인 법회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제 진옥스님이
만 있어도 발심이 되죠.
예.
발심이 되지고 생각이 반듯하게 자꾸 서지고, 아, 내가 정진해야 되겠구나 그 생각이 나오고. 어, 그
산차 한번 와가지고 건방지게 존자님 뵙고 그때 뭐 존자님 뿐이 아니고 한 일주일 하면서
라선 씨는 지구촌을 들었다 놨다 해도 나는 안 들려 올라갔어. <laughs> 존자님은 들었다 놨다 하시는데 내가 들려 올라가 버렸지만.
예, 존자님 그때 뵙고 근 한 시간 반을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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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앉아. 여기서 앞으로 지나가기가 어려우니까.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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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라고.
이게 뭐야? 어제 이제. 음.
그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알았어.
구수 링보, 꾸체 링보 슈로 나왔어.
가.
그래서 한
별지 로자, 아, 자도 제, 자도 주, 조금 별지 대수리.
백팔, 백십, 백십삼 세까지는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나는 한 백이십 살이 아니고 한 백팔십 정도 사시면.
야다 개주바도 야다 개주바도 슈로 나왔어.
가. 자도 제주에.
No.
<laughs> <laughs> 가당 다 정주심 냠네 징해지로다. 자상가 어 사선 중원 첨부도 난가신도 딱봐야 심지어 빡도 매봐야 남만 예수 시행 쇼스.
보리심을 수행하는 수행자로서 어, 어, 지수화풍과 같이 중생들을 이롭게 하고자 하는 서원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불법을 위해서 그리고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이들을 위해서 제가 보다 더 오래 살 수 있도록 항상 어, 기도합니다.
그 고두에 깨치스.
들리시죠?
하고
예.
어? 음?
스님께 요 대중들이 전부 다 공양 올리시는 거라고.
디 다네 송체 슈고 코랑족이야.
요 여기 오신 대중들이 공양 올리시는 거죠.
오케이. Thank you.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그 제가 이 북글씨 쓰고 그래가지고 그 전시회를 해서 잠파링에 어르신들을 위해서 좀 써달라고 드리는 겁니다.
코랑 디 코랑 가세 디 코랑기 댐뎔로지 이기 차이로지 제 댐뎔 지바 인스 아니 디기 코랑기 게르기 무두 라교 딜라 디 겐소칸라 디 영제기 너 디스 너 너 너 너 댐뎔니 너 딜라 로파나야기 체도 코랑기 게르기 사주
디 계속한. 계속한. 다다래. 여기서도 샤요 투치. 응? 어 다다래. 어? 투치.
좀 이제 말씀드려요. 방안 계획이요. 방안 추진.
콩 가지 경우를 제 고려 덴데슈에 이 소박이 속소 코랑 진당어들라 짤제 연결돼 진당어라 짤제 연결돼 송슈슈 차제
가.
한국에서 존자님을 모시기 위해서 방안 추진회를 만들어서 오 년 동안 어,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요.
비밀
아직까지 모시, 모시지 못해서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그때 그 활동한 거 이게 그, 그, 그 비디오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그 존자님께 드린다.
네. 네.
어 롱 경우를 제 코리아 집규나에 톨라 코랑 롱아링 다 깔리 갸바 인스 이네 단 단데 단대 차바도 집규나에 기 톨라 마중와딜라 공 공다 슈에 인스 이네 코랑기 다다바도 깔리 갸규 디 비디오 클립도 단다 키 대유스 응
어 대표. 응? 그게 말이지. 응? 응? 그게. 다
괜찮으시다고.
음.
가 마다 다 갸나 저디 또 야르도고 그래.
어, 저와 중국 어, 정부와의 관계가 좀 호전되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자상가 어 그래 그래야 이니 코리아를 땡데 어 조투를 생각.
어, 시간이 지나면 한국에 꼭 방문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응?
가서 걔한테 차야 가서.
김치.
김치고.
김치. <laughs> 김치 라면. <laughs>
라면
어.
요 어떤 음, 신도님께서 주신 건데 금강경
제다? 어.
어, 도시주바
직접 쓰신 거.
아, 도시주바.
어, 코리안 낭바지기 비교 인경제 야 표현에서.
도시주바. 뭐 그냥 그래.
이거는 이제 그 한국의 그 국본대 그 향로입니다. 그 한 천사백 년 전에 만든 건데, 예, 그 모, 그 모델로 해서 만든 거라고.
어, 디 코리아기 쌍발사 디 쌍 쌍발 쌍
가. 어.
아니 디 어 로직동 십자 공기 막 어, 근데 제 유교디랑 좀 마베 슈제 수교 수교.
이제. 음. 야, 다 어. 내 딱와다 럽대야지. 지자다 민자불 출루 참으로 내 쿠셔치게.
언제나 늘 말씀드리다시피 저는 모든 종교를 존중합니다.
그 멜 팽기 얼마다.
모든 사람들에게
야우 세외에는 잠재 출루 참으로 잠재 셰도가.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에게 종교가 도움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네다 출루 망체 직전 꺼봐보 되겠지. 다디 직전 꺼봐보 예배 주지 좀제 거야 가고로다. 자자가 디디 대바 쪼르셔.
하나님을 믿는 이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계시는지에 대해서 타당한 근거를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믿음만을 강요하는 것 같습니다.
산제베 최디 어 단이다 고연스 지den 거버보 미십체 아니 간다지 샘감 리포 쏘chen 송도가.
반대로 불교는 어, 내가 나의 구원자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마음을 다스리는 것을 통해서 어, 그 법을 설하고 있습니다.
자자가 다 생일이 님도 조통에디 낭배 추지고래.
불교와 함께 갈 수 있는 종교는 불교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들이 인도 어 생리 무춘 야제 조그리 대념돌야 낭배 추 념돌야 또 다 두릅 자다 니숨 배지 조그리 상디.
불교는 계속 발, 아, 과학은 계속 발전할 것입니다. 그리고 발전하는 과학과 동시에 불교도 이 세기, 삼 세기 계속 함께 나아갈 것이라고 저는 예상합니다.
자장가란조 파면에 낭버리 나보 사업 차베게 말이.
우리는 조상 대대로 불자였고 새로 불자가 된 경우도 아닙니다.
어 낭배나리야 빨리 tradition다 산스크리트 tradition 이외나겠다. 어 나도 뒤 산스크리트 tradition 강종해리.
빨리어권과 산스크리트권 중에서 우리는 산스크리트어권의 불자들입니다.
ཁྱེད ཚོ དེ ཀོ རི ཡན སྐད ནང ལོགས ལ ཡ མགོན པོ ཀླུ སྒྲུབ ཀྱི རིགས ཚོགས དྲུག ཟེར བ ད དེ ནང ནས ངས ལ རྩ བ ཤེས རབ ཀོ རི ཡན སྐད ནང ཡོད རེད བ།
어, 한국어로 용수 스님께서 쓰신 중론이, 중론 그리고 육부논서가 다 있지 않습니까? 특히 중론이 있지 않습니까?
음. 아니, 어, 개인 나라야, 어, 로베 찰랑다 최자가 제셔베 지 참아 군두도 참아 남지사도 제 개인 난 규모에서 시기도 봐.
한문,
고리 깨나 배지 요말 봐. 어?
어, 한문으로 된 보면 중국 쪽에 그 진나보살께서 지으신 집경론과 법신보살께서 어, 쓰신 양 그 어, 성량론이 번역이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한국도 없겠지요.
자자가다 어, 아주다 질 낭바 대낭자는 날랜드 추균 중에 아니 루주고 제자저 인지 민지 슝 첨부도 장야 백 개좀 그래 멜람 개버 지고 면 체.
어, 특히나 불자 어, 조상대대로 불교를 믿었던 불자이면서
알레 디세 경마 다 바로 서
조상대대로 불자이면서 특, 어, 특히 날란다의 전통을 잇는 어, 우리는 반드시 경과 논을 어, 광범위하고 그리고 포괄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요 낭베 쳐봐서 나리야 오는 취지 전당 온주 대배 전당 여러 인도 만주다 오는 취지 전당 제가 백 개좀 그래.
어, 그 지혜로운 제자와 우둔한 제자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불, 어, 부처님의 제자 가운데에서도 지혜로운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보다 더 논리적으로, 보다 더 공부를 통해서 수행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대닝아 리빈 주자네 리빈 지 긴도서 내가 럽고요. 아니 어 롬니 저거다스 전슈고 니홍 고바지 나로리야. 아니 내가 마음에 고바지 롬니 체스 아 스케줄 레비.
어, 제가 작년에 어, 일본에 방문했을 때 한 사찰에 방문한, 어, 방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서 말씀드리, 그곳에 계신 스님께 말씀드리기를 앞으로 후대에 이곳은 그 불자들이 와서 공부할 수 있는 학교와 같은 곳이 되기를 간절히 바란다고, 그리고 학교와 같은 곳이 되어야 할 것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코리아야, 코리아 깨나다 예배 그런 자시로서 집이나 자도 로좀 다시 에 가시고 뭐게 코리아야 리아를 총소나 는 걔한테 로좀 건드셔도 내 교린된다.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한글로 중론이 번역되어 있다면 먼저 중론을 어, 각 사찰에서 공부하시고 그리고 불자들께서 중론을 공부해서 준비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중론을 공부하신 이후에 어, 시기가 때가 되면 제가 방문을 해서 여러분들께 그 중론에 대한 가르, 말, 말을 좀 더 자세하게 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어, ཁྱེད་རང་ཚོ སློབ སྦྱོང ཡག པོ བྱས པ དེ ངས འགྲམ པ ཐུག ཆུ ཆུ བྱེད རེད།
그리고
སློབ སྦྱོང ཡག པོ མ བྱས པ དེ མགོ ལ ངས མུར ཙོ ཞུ གི ཡིན།
그때 저는 점검할 것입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볼을 쓰다듬어 드리면서 예뻐할 거고 공부를 안 한, 중론을 안 한 분들은 제가 그때 어, 꿀밤을 <laughs> 칠 것입니다. 아닐라 주에
가 중국 중국하고 지혜야.
여러분 아 난인당 신인수 아 여름치기 응한 졸라 되게 링세 구낭송 대만이 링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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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촌된데 링세 구낭송 난인당 신이 되네 겨름치 까낭송 아 코리아 아니 세다기 둔나 아니 저디 롭동장 살라지 최den직 생나 야부도 미셸기 까낭송 되네 때 낭시 응한 저딘데 쏘소 되네 응한 저디 단다 세다기 둔나 딘데 쏘소 되네 때 셴값수 되네 띠 띠 낭칼라 자샤 빼 띠 다시 야보 딘데 샬송 되게 그럼 저는 미셸기 디 쉬야인 임질 띠 첸다 찍 낭나 디네 릴라 첸다
가 오케이
스님 말씀하세요. 제가
그 중국하고 어 조금 괜찮아지시면 어, 건강 잘 유지하시다 꼭 한국에 좀 와주시라고.
캐나다 대화 무튼이 열게 친 제라 코리아라 어 디 집규 낭퇴기 디톨라 직 가두이네 지 시로나
디 덴데 용그래
꼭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라고.
아니 셰달라 양님 네 여름째 칩죠 칩.
어예.
땡땡 낭야긴 뭘 품열라로나.
예예.
항상 한국에서 준비하고.
예.
코리아니 프랑스 저디치기 콩당 콩당.
좀 더.
사진을 한 장.
Two, three.
김치.
오케이.
그다음 저, 저 뭐야? 그 저 저 동행이.
요, 요, 한, 요 하나만 찍어줘.
예, 예.
제가 내려가시고, 내려가시고, 내려가시고. Please. 잠깐. 요 사진 한 장만.
네.
네.
나오셔야 돼요. 저쪽으로 가시면.